네, 안녕하세요. 칠일이 첫 번째 자료입니다. 칠일이 공일 변형 A, 첫 번째 변형 A 자료의 예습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폭넓은 경험을 가지다 한번 가져와 볼게요. 우리말로 여기다 옮겨놓고 보겠습니다. 폭넓은 경험을 가지다 라고 하는 표현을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가지다니까 일단 have 들어갈 것 같고요. 우리가 공부했던 광범위한, 폭넓은이라는 의미의 단어가 뭐였습니까? Extensive. 그죠? 그 다음 경험은 experience라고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자, 영어 표현을 가져와 볼게요. 폭넓은 경험을 가지다 have extensive experience. 됐죠? Have extensive experience. 어, experience는 셀 수 없는 명사로 지금 쓰였습니다만 셀 수 있는 명사로 쓰일 때도 있어요. 그때는 앞에 an을 붙이겠죠. 여기 이제 모음으로 시작하니까 an을 붙일 텐데 지금은 일반적인 의미의 어, 경험을 얘기하는 거고요. 어떤 특정 경험을 얘기하는 것이라면 앞에다가 an을 붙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표현으로 넘어갈 건데요. 자, 이번에는 문장인데 조금 기니까 여기서부터 자, 그 개는 주인에 의해 버림받은 것처럼 보였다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같이 한번 타이핑으로 써보겠습니다. 그 개는 자, the dog 뭐뭐인 것처럼 보였다라고 할 때 look like, 그 다음에 이제 명사가 나올 때도 있지만 여기서는 이제 문장이 나올 거거든요. 어, 개를 대명사 it으로 받아서 자, 여기 이제 잘 보세요. 뒤에다가 과거 완료라고 해서 우리 had 피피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있죠. had 피피는 과거 완료. 그러니까 완료된 상황이 과거 시점에 영향을 준다라는 의미인데요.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이 완료된 상황은 과거보다 이전에 일어났을 수밖에 없어요. 왜? 완료된 상황을 과거에 가지고 있다. 다시 완료된 상황이 과거 시점에 영향을 주려면 그 동작이나 상태는 과거보다 이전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흔히 대과거라고도 하죠. 어쨌든 과거보다 이전에 일어났다라는 의미가 된다는 겁니다. 또 하나, 여기서는 버림받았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우리 abandon 이라는 단어가 abandon, 이게 버리다, 폐기하다 뭐 이런 뜻이었죠. 근데 버리다가 아니라 버림받았을 때는 비동사 피피로 표현할 겁니다. Be abandoned 라고 표현을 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 완료이면서도 대과거이면서도 동시에 비동사 피피가 되려면 이 중간에 비동사이자 피피 형태인 been을 넣어주게 됩니다. Had been abandoned. 그러면 과거보다 이전이면서 동시에 버림받은 거죠. 자, 그래서 이 표현을 그대로 여기서 쓰게 될 거예요. 다시 한번, 그 개는 주인에 의해 버림받은 것처럼 보였다. 그 개는 look like 어떤 상태인 것처럼 보였다. It had been abandoned 이렇게요. 버림을 받았던 것처럼 보였다 이거죠. 과거보다 이전에 버림을 받았던 것처럼 과거 시점에 그런 모습으로 보였다라는 거고, 안타깝지만 주인에 의해 라고 했으니까 by its owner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됐을까요? 요거는 이제 문장 전체를 여러분이 공부를 해주기 바랍니다. 이제 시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과거, 여기는 대과거이자 수동이죠. 그죠? 그래서 이걸 과거 완료 수동이라고 또 표현할 수 있는데 어, 이런 시제 관계가 있기 때문에 문장 전체를 외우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고 판단을 했어요. 됐죠, 여러분? 자, 그 다음 다음 표현은요, 이겁니다. 요번에도 이제 문장 전체를 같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약을 취소하려면 타당한 이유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문장 전체를 한번 이번에도 어, 이번엔 그냥 문장을 가져와 볼게요. 그냥 아, 써볼까요? 그냥 문장이니까. 자, 어, 당신에게는 이유가 필요하다. 그런데 그냥 이유가 아니라 you need a valid, 그죠? 타당한 이유입니다. 유효한, 타당한. A valid reason. 타당한 이유가 필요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는 to cancel the reservation. reservation은 다음 줄에 써야겠네요. Reservation 이렇게요. Cancel the reservation. 예약을 취소하다라는 표현이 되고요. You need a valid reason. You need a valid reason. 타당한 이유가 필요하다. To cancel the reservation. 예약을 취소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예문을 그대로 기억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좀 짧은 표현인데 경고 없이 발생하다 요거거든요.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이쯤에다 쓸게요. 경고 없이 발생하다, 발생하다, 발생한다 뭐 다 괜찮겠죠? 자, 일단 발생하다가 occur 이고요. 뭐뭐 없이니까 without 써줄 건데요. Without warning 뭐, 뭐 문맥에 따라서는 어, 예고 없이 발생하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고 이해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경고 없이 발생하다 occur without warning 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요거 발음 좀 주의하세요. 어, 많은 학생들이 이거를 어, occur 이렇게 발음해야 되는데 occur 뭐 이렇게 발음하는 경우를 좀 봤습니다. Occur 발음 주의하고요. 발생하다, 발생한다, without warning 경고 없이. 됐죠? 자, 그 다음은요. 역시 짧은 표현이니까 엄청난 집중력을 가지다. 엄청난 집중력을 가지다. 뭘까요? 일단 가지다니까 역시 have를 쓰겠습니다.
집중력을 가지다인데 엄청난이라는 의미의 형용사가 있죠. Have an intense focus. Have an intense focus. Have an intense focus. 이렇게 발음을 하겠네요. 엄청난 집중력을 가지다. 자, 그 다음 표현으로 바로 넘어갈 건데요. 자, 이번에도 문장 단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갈게요. 자, 유혹에 굴복하는 것은 후회로 이어질 수 있다. 여러분 그 표현 알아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라는 의미의 표현이 All roads lead to Rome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습니까? 모든 길이 다 로마를 향하고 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다시요. 만약에 A lead to B라고 하잖아요. A lead to B라고 하면 A가 B로 이어지는 겁니다. 한마디로 그냥 화살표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A가 B를 향해서 가는 거다. 모든 길이 로마를 향해 있다. 이런 느낌이죠. A가 원인일 수도 있고 A가 원인, B가 이제 결과일 수도 있고요. A가 출발 지점, B가 도착 지점일 수도 있는 거예요. 화살표만 맞으면 되고요. 그래서 뭐 유혹에 굴복하는 것이 A 자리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후회라는 내용으로 이 B 자리에 후회가 들어가면 어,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한번 문장을 가져와 볼게요. 자, 유혹에 굴복하는 건 일단 give in, 이게 굴복하다입니다. 무엇 무엇에 굴복하다라고 할 때 to를 쓰기 때문에 어, 또 동명사가 되어야겠죠. 주어 자리니까. 그래서 giving in to 유혹 뭐예요? temptation 이렇게 시작을 할 겁니다. 자, 요거는 그냥 문장을 내가 제가 가져올게요. 자, giving in to temptation, 유혹에 굴복하는 것은 후회로 이어진다라는 의미인데 can lead to 이어질 수 있다, to regret 이렇게요. Can lead to regret, 후회로 이어질 수 있다. 여기서 regret은 명사로 쓰인 겁니다. lead to 다음에 명사가 나온 거예요. 이게 to부정사의 to가 아닙니다. 전치사 to인 거죠. 다시요. Giving in to temptation, 유혹에 굴복하는 것은 can lead to 뭐뭐, 뭐뭐로 이어질 수 있다. regret, 후회로 이어질 수 있다. 이것도 문장 단위로 여러분들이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는요. 아이고, 이쯤에다 쓸게요. 마치 그가 모든 것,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라고 할 때는 일단 as if를 쓰고요. 그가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이니까 일단 he를 쓰는데 여기 시제가 knew가 될 겁니다. 이건 이제 일종의 가정법이라고 하죠. 마치 뭐뭐인 것처럼, 그러니까 실제로 그렇지 않은데 마치 그런 것처럼이라고 해서 사실 현실성이 없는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일종의 가정법이라고 하고, 원래 가정법은 회상하듯 표현한다는 특징이 있죠. 분명히 현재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건데 회상하듯 과거 시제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모든 것을 아는 게 아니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실제로 모든 것을 아는 게 아닌데 아는 것처럼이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현실성이 떨어지고 가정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에 대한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과거 시제를 씁니다. 요걸 알아야겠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말을 하는 거면 여기다 주어도 한번 넣어볼까요? He talks as if he knew everything. 이런 식으로 문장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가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행동한다라고 할 때는 He acts as if he knew everything. 이런 식으로 쓰겠죠. 이걸 우리가 알았던 것처럼 이라고 해석하지 않고 현재로 해석을 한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왜냐면 가정법은 현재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지만 회상하듯 과거 시제를 쓴다는 특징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as if he knew everything 이렇게 잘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됐죠, 여러분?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자, 이렇게 볼게요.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하다. 요건 이제 짧습니다. 표현 자체가 try a variety of methods 이게 답이고요. A variety of 이게 이제 다양한이죠. 다양한 여러 가지에 해당되는 표현인데 a variety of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공부한 자료에는 various도 나왔을 거예요. 같은 의미라고 봐야겠죠? 다양한 various 그 다음에 a variety of 같은 의미고요. 다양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methods 방법을 시도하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method 연기라고 할 때 그 method가 이거예요. method. 그죠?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다음 문장은 역시 문장이에요. 덩어리 표현이 아니라 어, 낭만주의는 이성보다 감정을 강조했다. 우리 아마 그 역사 시간에 여러분들이 아마 공부했겠죠. 어, 계몽주의에 반발하는 게 낭만주의다. 이렇게 혹시 배운 사람들 있나요? 어, 낭만주의는 이성보다는 감정을 강조했다. 이렇게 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요거 이제 문장으로 가져올 건데, 자, 낭만주의는 romanticism. 이게 우리가 외워야 했던, 자, 조금 땡겨야겠네요. 낭만주의는 romanticism. 이게 우리가 외웠던 단어였고요. Emphasized, emphasized 라고 할 때 피에이치는 원래 F, F 발음이 납니다. F 발음을 하게 되죠. 그래서 emphasized 강조했다. Emotion 감정을 강조했죠. Over reason 이성보다는 이성보다 감정을 더 강조했다. 이게 이제 낭만주의가 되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에 자, 이번에도 이번에는 이제 덩어리 표현이에요. 문장이 아니라. 그래서 이쯤에다 쓸게요. 자, 침착함을 유지하다 어떻게 표현할까요? 어, 그냥 침착함을 유지하다가 아니라 이제 그녀가 그녀의 침착함을 유지하다 이런 느낌으로 해서 maintain, 원래 maintain이라는 게 유지하다라는 의미뿐만 아니라 주장하다도 있죠. 여기서는 유지하다 her composure 이렇게 쓰면 이게 이제 침착함이죠. 그래서 그녀의 침착함을 유지하다 maintain her composure. 됐죠? 그러니까 뭐 굉장히 긴장되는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뭐 대처를 하거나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맞아요. 침착함을 composure, 침착함을 유지하다. 됐을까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벌써. 새로운 정책을 채택하다 이건데 이것도 짧은 표현이니까 여기다가 쓸게요. 새로운 정책을 채택하다라고 할 때 어떤 동사를 썼습니까? Adopt를 썼거든요. Adopt. 이게 이제 입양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그죠? 어, 우리가 어, 받아들이는 그 대상이 사람일 때는 입양하다가 되고 어떤 정책이면 채택하다가 되고 그런 거겠죠. 그래서 채택하다, 입양하다라는 의미가 있었는데 여기서는 채택하다. Adopt a new policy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policy가 정책이잖아요. Adopt a new policy. 자, 이렇게 해서 쭉 한 십사 분 정도 됐을까요? 십삼 분, 십사 분. 어, 좀 짧은 시간이지만 어쨌든 우리 예습을 한번 쭉 해봤고요. 열심히 공부해서 문장 안에 어, 표현들을 각각 넣어보고 어, 궁극적으로는 문장 전체를 공부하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 가지 다양한 표현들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했던 어휘가 실제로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보기 위한 공부니까 어, 예습하는 게 음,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볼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